이슬비묵상2019년 1월 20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주연 등장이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메시아의 사명을 수행하기 시작합니다. 어두운 땅을 찾아가시고 제자를 부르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인간이 겪는 비극을 몰아내십니다. 어둠의 땅에 빛을 비추시고 죽음의 땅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질병을 고치십니다. 내 삶에 어둡고 병들고 죽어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내 아픔의 자리에 빛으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곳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참된 것을 따르기 위해 버리고 새로운 것을 잡기 위해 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소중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데 방해가 된다면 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돈일 수도, 시간일 수도, 이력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버리고 또 놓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을 위한 기도입니다. 얼그러진 내 삶을 고치시고 버리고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